안녕하세요. 실무마케팅 14주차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4주차 강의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업의 마케팅 전략 방향 설정을 하기 위한 내부 역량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다른 분들한테 마케팅 내부 역량 분석을 설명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게 학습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마케팅 전략 방향을 설정하는데 외부 환경 분석에 대해서 학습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번 시간에는 기업의 내부를 들여다보는 내부 역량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역량 분석 또는 내부 환경 분석을 위해서는 조직 및 인력 체계, 사업, value chain, 재무 관점 또는 조직 문화 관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주요 시사점을 도출하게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외부 환경은 기업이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이다 라고 전제를 하고, 외부 환경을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거를 기회로 볼 거냐, 어떤 부분을 위협으로 볼 거냐를 판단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주에 진행하는 내부 역량 분석에 대한 부분의 핵심은 어떤 부분이 우리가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두 가지를 믹스해서 전략적 시사점을 가져갈 수 있게 하는데 중요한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외부 환경과 좀 다른 부분들은 내부 환경, 내부 역량의 분석의 핵심은 강점 및 약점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외부 환경과 또 다른 부분은 내부 역량은 기업이 컨트롤할 수 있는 역량이다. 그래서 우리가 강점을 더 강화시키거나 약점을 보완하거나 하는 부분들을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부 역량을 분석할 때는 우리가 value chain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Value chain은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포터 교수가 고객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치 사슬을 제안하게 된 데에서 시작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델에 의하면은 모든 기업은 자사의 제품을 설계, 생산, 시장에 전달하며 또한 이를 통해서 지원하기 위해 수행하는 여러 활동들로 구성된 하나의 집합체다. 전 시간에 이 부분들을 제품을 설계 생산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primary activity라는 말을 썼고요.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활동을 support activity다라는 말을 썼습니다. 즉, value chain은 어떤 특정 사업에서 가치와 비용을 창출하는 전략적으로 연관된 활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본다라고 하면은 support activity는 말 그대로 primary activity, 실제 주단 활동 등을 support해주는 영역으로 크게 나누어진다라고 설명드렸고요. 그 내용을 value chain의 관점으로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을 항목별로 본다라고 하면은 마케팅에서의 value chain은 시장 조사, 업무 프로세스하고 연관이 돼요. 브랜드 진단, 경쟁사 활동 분석, 판매 계획 수립, 4P 실행 계획 수립 및 점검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시장조사 단에서는 시장 규모의 변화를 파악한다라고 하면은 강점으로 본다라면은 제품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외부 환경 분석에서 기회 요소와 위험 요소를 기회가 큰 거는 10점부터 기회가 작은 거는 1점까지로 나누는 것처럼 내부 역량 분석에서도 강점이 큰 거는 10점에 가까이 두고 강점이 작은 거는 1점에 가까이 두는 방식으로 평가를 한다라는 거죠. 외부 환경에서 위협에 대한 부분들을 위협이 크면은 마이너스 10점으로 봤다라면은 내부 역량 분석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큰 거를 마이너스 10점에 가깝게 보는 거고 그 약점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를 마이너스 1점에 가깝게 보는 방식으로 회사가 가지고 있는 value chain 안에 강점, 약점 또는 장점, 단점을 십진법으로 평가해서 또는 마이너스 십진법으로 평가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되고 중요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선택하는 부분들이 value chain의 특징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본다라고 하면은 내부 역량 분석과 외부 역량 분석을 통해서 기업이 실제로 전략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즉 내부와 외부의 분석 자료를 cross로 체크해서 봐야 되는데 cross로 체크해서 보기 위해서는 외부 환경의 기회와 위험 요소를 기회는 기회가 큰 거부터 마이너스 10점, 아니 플러스 10점에서 1점까지, 위협은 위협이 큰 거에서부터 마이너스 10점에서 1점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내부 역량 분석에서는 value chain 상에서 나타난 업무들을 강점이냐 약점이냐로 봐서 강점이 큰 거는 플러스 10점에서 1점까지, 강점이 작은 거는, 약점이 큰 거는 마이너스 10점에서 아주 작은 거는 마이너스 1점까지로 평가를 해서 분류를 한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